안녕하세요. 이앤아이 스마트 뉴스입니다. 콘텐츠 제작, 아직도 아이디어 구상부터 배포까지 긴 시간과 많은 인력을 쏟고 계신가요? 이제 AI 기반 스마트 CMS가 콘텐츠 제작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합니다. 기존의 복잡한 콘텐츠 생산 과정은 이제 과거의 일입니다. 스마트 CMS는 AI 기술로 콘텐츠 생산 파이프라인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자동 요약, 자동 태그, 그리고 AI 교정 기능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하여 제작과 배포 효율을 2배 이상 빠르게 만듭니다. 그 결과는 놀랍습니다. 제작 시간은 50% 단축되고 콘텐츠는 자동으로 SEO에 최적화됩니다. 또한 완성된 콘텐츠는 다양한 채널에 즉시 배포되죠. 스마트 CMS는 단순히 업무 속도를 높이는 것을 넘어 더 높은 품질과 가치를 제공합니다. 이미 많은 기관 뉴스룸, 기업 블로그, 마케팅팀에서 스마트 CMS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콘텐츠도 지금 혁신할 때입니다. 디지털 에이전시 이앤아이가 함께하겠습니다.